네, 반갑습니다. 투자의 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바이오스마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 볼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여러 가지 이슈에 이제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 가장 첫 번째로 이제 최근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는 중국 관광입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이후 리오프닝 이슈, 진단 키트 그리고 이제 작년에 있었던 이 오미크론. 자, 이러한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항상 상승을 이어왔던 종목입니다. 자, 현재 여행업계가 호황인데 내년 초쯤에는 2016년도 정점 수준으로 다시 한번더 관광 수요가 회복될 거로 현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미 여러분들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100만 명을 넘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항공사들 같은 경우도 앞으로 노선을 계속해서 늘려갈 거라고 하는데, 자, 이 항공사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 종목을 보지만 이항공사뭘 봅니까? 매일 앉아서 하는 일이 여행 수요 전망 분석이에요. 얘네들이 따지고 따지고 따져서 내린 결론이 노선을 늘리는 겁니다. 자, 이것만큼 여러분도 확실한 전망이 어있겠어요 그쵸? 자, 이와 동시에 또뭔 내용이 또 있죠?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면서 환절기가 되죠? 독감 유행 시즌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진단키트 수요 또 부각되겠죠? 자, 이것도 이 바이오스마트가 계속해서 상승을 보이는 급등 요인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다가올 11월, 자, 이 바이오스마트에 있어서는 호환기 절정기라는 거예요. 자, 이때 이 종목으로 돈못벌면 언제 봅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움직여야 된다라는 걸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이제 조건 검색 추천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아마 최근 증시가 너무나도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 계좌에 이제 너무나도 물린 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면 또 물리고, 사면 또 물리고. 자, 사실 겁나죠? 누구 믿고 또 샀다가 물리면 난감하잖아요? 도대체 여러분들, 뭐가 문제였을까요? 자, 종목을 여러분들 너무 무분별하게 사기만 해서 그런 겁니다. 한두개 이렇게 최소한의 종목으로 갈 만한 종목만 사서 거래를 해야만 해요. 자 남들 산다고 그냥 따라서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딱 정각 12시에 한딱한 한 종목만 보내드립니다. 자이 검색기 있죠? 자 여기도 오늘 하나가 잡혀 있습니다. 가끔 두세 개가 잡히긴 하지만 자이 중에서 가장 부각 가능성이 높은 거를 제가 선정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계좌가 종목들 물려서 멈춰 있다고 여러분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계좌 비중 단 5%라도 계속해서 이한 종목씩 거래를 해야 다음 반등장에서 또 안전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켜 갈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한 종목 저한테 받아 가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검색기. 여기에 보통 여러분들 잡히게 되면은 20에서 30% 가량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옵니다. 자, 오늘 뭐가 잡혔죠? 모엔즈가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 순환을 시키면 제가 아까 5% 비중 말씀드렸죠? 자, 이걸로만 여러분들 하락장 속에서도 잘 순환시켜 가도 월 평균 10에서 13% 정도 계좌 대비 수익 충분히 만들어 갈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이 나오면 이걸로 뭘 하죠? 기존에 물려있던 거 비중 줄이고 종목 바꿔가야죠. 충분히 할수 있다는 라 겁니다. 자, 이 모엔즈. 자, 여러분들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모엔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상단 이 구간까지 보고 있어요. 5,000원까지 무려 지금 대비 20%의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 제가 12시에 종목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도 이런 검색식 종목 하나씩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받아서 해보고 싶다 자 이런 분들은 자 99526336으로 조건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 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매일 12시마다 딱이 검색식에 나온 종목 하나 그리고 이제 대응해야 될 가격 이 종목의 재료 제가 정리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로 드릴 겁니다 자이모엔지 같은 경우는 새만금 이슈랑 같이 보시면 돼요 최근 이제 국감에서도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는데 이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라면 2차전지 산업 특화 단지로서 이세만금 올해 안에 무조건 살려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뭔 얘기냐 이 모엔즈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재료도 같이 챙겨드릴 거니까 자 먼저 이 모엔즈 주목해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상단 연락처를꼭 조건 남기셔가지고 검색기종목 뭐 매일 같이 받아가시면 여러분 계좌에 분명히 도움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단기 대응공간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3,800원, 하나는 3,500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고 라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하거나 이를 넘어서 때 추가적인 대처법 제가 대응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혼자 하시면서 이제 손실만 보신 분들, 이 리포트 분명히 큰돈될 겁니다. 특별한 리포트다라고 과장 안 드리지만, 분명 이 바이오스마트, 이 종목 안에서는 충분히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께 가이드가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리포트 속에다가 이 구간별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담아놨습니다. 혼자 하기 버거우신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526336으로 바이오스마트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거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락 보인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만 갈 필요 없어요. 하등도 안됩니다 손실 본 사람들끼리 뭉쳐도 또 다른 큰 손실로 이어질 뿐이에요. 제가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수익 낼수 있다라고 저김 대표 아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바이오스마트 주주님들. 자, 이대형님포터하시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탑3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1번 페배터리 그리고 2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 3번째 네옴 시티 AI 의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 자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이렇게 집중 남기셔가지고 이세가지의 히든 종목 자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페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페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은 종목에서 나오죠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봐도 47,000원부터 91,000원까지 기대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냐면 고작 3만원대예요 최소 50%에서 많게는 200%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자, 제가 괜히 대박대박 노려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놓쳤어도 이렇게 가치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말고, 하락하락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생체인씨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고작 5천원대예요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따져보니까 9,500원에서 11,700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열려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치와 최대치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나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차트쟁이들은 이걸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볼 거다 이런식으로 저항 겪고 판단을 하겠죠 뭐 끼켜봤자 고작 6500원 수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 진드컨이 제대로 된 종목 을 찾고도 몇 프로 먹고 파는 실수를 저지르는 거예요 자뭐 영상 보시는 분들 단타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진드컨이 들고 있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 한두 개가 여러분들 계좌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5월 에코프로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고 7월달에는 펩트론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자 8월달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자이 종목 실제로 문자 발송한 화면 지금 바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5월달에 제가 이제 에코프로 드렸던 문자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김현석 대표 제 아이디 보이실 겁니다. 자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5월 18일 12시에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내용 보내드렸고 자 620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 확인해 보면 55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2차 목표까지 도달을 하고 내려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바로 좀 말씀을 또 팩트론까지 드릴 건데 자 팩트론 보시면 이거는 7월 11일 제가 7월 11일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16,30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저김 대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모두 증명이 가능합니다 안한 거를 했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8월 21일에 이렇게 보내 드렸는데 자, 450분께 보내드렸죠. 1,470원 이하에 배수하셔라. 그리고 고가 2,900원 이상까지 갔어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100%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때문에 제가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단순한 차트쟁이들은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3의 마지막 종목이 내용 시티 AI 의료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2,000원대예요. 근데 재무 가치상 얼마가 잡히냐? 5,900원에서 무려 7,500원까지 잡힌다. 이것이 100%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네옴시티와 AI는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예요. 자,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이 되고 급등하는 섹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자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목표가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왜? 목표가 어디 있습니까? 이 회사의 가치를 따지는 게 중요해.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재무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분석을 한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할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그래서 안겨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 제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처럼, 이런 수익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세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착순 딱 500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956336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종목 세 개, 이름이 뭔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폐배터리부터 해서 제가 탑3, 히든주, 대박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가치. 가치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제가 같이 여러분들께 집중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자, 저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대박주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나씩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 리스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탐방 날짜고 자, 오른쪽이 보고서 발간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의심되는 분들은 이회사 전화해 봐도 돼요. 정말로 탐방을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SPG와 이 JVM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예시로 좀 보여 드릴게요. 자, JVM 같은 경우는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냈죠. 그리고 나서 110%가 급등을 했다. 자, 이 SPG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죠. 자, 이 종목도 이때 기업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발간을 했는데, 그 이후로 무려 120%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이 대박 히든주 탑3 자 페배터리부터 네용시티 AI 의료까지 이세 가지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탐방의 가치를 제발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3% 5% 먹으려다가 급락하고 마음 저리고 또 그러다 급등하는 거 매수하다 물리고 이제 이런 거 반복하지 말자고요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아서 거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9956336. 자, 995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이름 여러분들께 남겨드릴 겁니다. 자, 저김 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나도 앞으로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 그리고 그 종목 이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9956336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딱 500분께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이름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도 제가 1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 거야 그럼 도대체 얼마를 벌수 있던 거야 자 그렇게 후회해도 소용 없다라는 겁니다 자 500명이에요 500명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 이름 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하라고 한 번씩 남겨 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